고난주간 금요일은 비애의 날, 말할 수 없는 고통의 날입니다. 영원한 구주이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오신 분이 제자들뿐만 아니라 인간에게 외면당하시고 버림받으신 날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은 로마인들의 시간으로 닭 울 때, 즉 밤 열두 시에서 새벽 세 시 사이에 군호를 짜고 온 가룟 유다와 군인, 대제사장들의 하속들에게 붙잡히셨습니다. 이들은 먼저 예수님을 그 해의 대제사장 가야바의 장인인 안나스에게로 끌고 갔고, 이어서 가야바에게 끌고 갔습니다. 새벽에, 새벽에 모인 산헤드린 공회에서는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했지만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던 이들은 예수님을 총독 빌라도에게 보냈습니다. 신문을 하여도 죄를 찾지 못했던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려 했지만 백성들은 이를 원치 않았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마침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머물렀던 갈릴리 분봉왕 헤롯 안디바스에게로 예수님을 보냈고, 헤롯은 다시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되돌려 보냈습니다. 빌라도는 명절에 죄인을 풀어주는 규례를 적용하려 했으나 대제사장들에게서 매수된 백성들의 외침에 밀려 결국 예수에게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그 이후 예수님은 셀 수 없는 채찍질과 발길질을 당하며 골고다로 끌려가신 예수님. 결국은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오전에 세 말씀을 하셨고, 태양이 빛을 잃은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네 말씀을 하신 후에 운명하셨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드라마를 통해서 빌라도의 재판 장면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네 말이 옳도다.
저 사람은 많은 사람을 혼돈에 빠뜨립니다. 사형에 처해야 합니다.
그래. 이 사람은 로마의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거나 사형에 처할 만한 죄를 범한 것이 아닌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자신이 왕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로마의 황제 반역죄가 되지 않습니까? 처벌하지 않는다면 고발하겠습니다.
그래. 만약에 유대인의 전통대로 명절에 죄인 한 명을 풀어준다면 민란을 일으킨 바라바냐 아니면 예수를 풀어주는 게 좋겠느냐?
바라바를 풀어주십시오.
그러면 자칭 그리스도라 하는 이 예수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겠습니다.
여봐라, 물을 떠오도록 하라. 나는 이 사람의 죄에 대하여 아무 책임이 없다.
그 피에 대한 책임은 우리와 우리 아이들이 지겠습니다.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